나중에 부활 때 부활시켜서 내가 천국으로 너를 드린다는 거예요. 이 천국이 아버지 나라예요. 낙원은 예수의 나라고. 똥을 좀 분간하셔야 돼요. 죽어서 천국 가자 해놓고서 낙원이 뭔지요, 하나님 나라가 뭔지 누가 모르는지 아세요? 목회자님들이 이걸 인식들 안 돼 있어요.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에는요, 내 안에 누가 들어왔냐면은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아들의 나라가 임했다 이래버려요. 흑암의 권세에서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 해버려요. 예수 믿는 순간에, 예수의 피를 믿는 순간에. 아멘. 이게 내가 지금요, 내 안에 무슨 나라가 들어와 있어요? 아들의 나라. 그렇죠. 아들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와 있어요. 이걸 시민권 받았다 그래요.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는 이 아들의 나라가 임한 상태에서 죽는 순간에 영혼만 어디로 들어가요? 예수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낙원으로. 아멘. 거기서 안식한다 그래요. 거기서 무슨 뭐 띵강땡강 해요? 말 같은 소리 들어오겠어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한 군데밖에 없어요. 십오 장 그 십팔 절에 보면 그리스도에서 잠잔다 그래요. 그냥 잠자는 걸로 안식으로만 나와 있어요. 아멘. 지금 영혼이 들어가서 안식하고 있어요. 그냥 잠자고 있어요. 딴소리 안 해요. 성경에서는. 뭐 하나님 앞에서 띵강땡강 하나도 없어요. 있으면 손가락 장지적으로. 그런 다음에 그러고 있다가 천년왕국 끝에 백보좌 심판 때 부활시키는 거예요. 무슨 부활? 생명의 부활로. 아멘. 그래서 요, 요거를 해석하고 있는 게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, 그게 백보좌 심판 때예요. 무덤에 있는 자들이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, 다 무덤 쪽에 들어가 있어요. 지금은 온, 온 인류가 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, 악한 일을 행한 자는, 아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. 아, 오늘 막 무서운 단어만 쓰다 보니까 막 그런 단어가 나도 모르게 나오네. 자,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심, 생명의 부활로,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. 나오는 게 뭐예요? 부활이요. 부활해 어디 가요? 천국 가고 지옥 들어가는 거예요. 아직 지옥 들어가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. 다 어디 들어가냐면 음부에 들어갔어요. 뭐만? 영혼만. 영혼만 음부 들어갔어요. 아멘. 안 믿는 사람들은 영혼만 음부에 들어가 있고, 믿는 사람도 영혼만 어디 들어가 있어? 낙원 들어가 있다가 몸을 합쳐버리는 거 보고 우리는 부활한 사람은 신령한 몸이라고 해요. 신령한 몸, 푸뉴마로 써요. 푸뉴마. 예수님 몸처럼 다 뭐예요? 다 바꿔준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지옥 가는 사람들도 부활을 해야 지옥 갑니다. 아멘? 부활할 때 이 보고 뭐라고 하냐면요, 저주의 몸을 입었다 그러는 거예요. 저주의 몸, 사단의 몸을 입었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게 지옥이에요. 지옥. 그 몸 자체가 저주의 질로 바뀌어버리는